네, 29번 문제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A series of, 일련의, 일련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라는 뜻입니다. Invention, 발명품. 자, 그 다음에 initially. Initially는 처음에는 이거니까 at first의 동의어라는 거 함께 알아두시고요. 바꿔 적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accidentally 그랬습니다. 우연히. 그래서 우리가 by chance라는 단어도 있죠. By chance, 우연히. 그 다음 curiosity, 호기심, consequence, 결과. 자, 그 다음에 reinforcement, 강화입니다. 강화. 자, 우리 강화라는 것이 여기 스키너 상자가 나오기 때문에 강화물이라는 그 용어가 나옵니다. 요거는 제가 본문을 분석해 드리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제 본문으로 갑시다. While working as a research fellow at Harvard, B.F. Skinner carried out a series of experiments on rats using an invention that later became known as a Skinner box. While he was working, he was가 생략된 구조예요. He was가 이렇게 생략된 구조입니다. While working as a research fellow at Harvard까지 이제 끊어주세요. 여기까지 끊었습니다. 자, 그러면 research fellow가 연구원이야. 한 단어로 researcher라고 적어두세요. 자, as는 뭐뭐로서니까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서 일하는 동안 이랬습니다. While 다음에 he was가 생략되어 있어요. 자, 스키너라는 이 과학자가 carried out 했습니다. 자, carried out, conducted라고 필기하세요. 수행했다 이런 뜻이죠. A series of experiments. 일련의 실험을 했다 이 말입니다. 여러 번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자, 어디에? 쥐를 대상으로. Rats는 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쉼표 다음에 ing 나왔으니까 분사 구문이고 사용하여라고 해석하세요. 발명품을 사용해서 실험을 했는데, 자, that 앞에 끊었습니다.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주격관계 대명사. 나중에는 이 발명품이 나중에는 became known as, 이 뜻이 뭐야? 뭐뭐로서 알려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 유명한 인용부호 넣었네요. 스키너 박스라고 알려진 발명품을 사용하여 실험을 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잘 보이시죠? 여기 그 유명한 스키너 박스고요. 여러분들 요거를 이제 누르면, 쥐가 이걸 누르면 여기로 음식이 나오는 이렇게 된 구조예요. 자, 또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A rat was placed in one of these boxes, which had a special bar fitted on the inside. 자, 그리고 쥐가 이제 넣어졌다 이 말이죠. 쥐가 스스로 들어간 게 아니라 넣어졌으니까 이건 수동태입니다.
어디에? 이 상자 중에 하나에 쥐를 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쉼표 다음에 which는 and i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어법 문제니까 요거 앞에 and it, which 문제가 없어요. 문법으로. 자, 그리고 여기서 이것이 말하는 건 상자죠, 상자. 상자는 특별한 바가 있었어요. 특별한 막대, 여기 막대라고 나오는데요. 특별한 막대. 여기서 어디에 해당되냐면 요거 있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요거 레버, 레버, 요 레버, 요 막대를 말합니다. 요거 보이시죠? 좀 더 확대해 볼까요? 요걸 이제 바라고 이제 여기서는 하고 원래 실험실에서는 레버라고 부르는데요. 어쨌든 간에 자, 특별한 막대가 있었는데 fitted on the inside 했습니다. 상자 안쪽에 끼워져 있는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fit, fit이라는 단어가 뭐 어울리다 이런 뜻도 있지만 딱 맞게 끼워 넣다라는 뜻도 있어요. fit on, 어디 어디에 끼워 넣다. 그래서 바가 끼워진 거니까 fitted라고 되어 있죠. 과거 분사가 되면서 앞에 있는 바를 꾸며주는 거야. 안쪽에 끼워진 특별한 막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Every time the rat pressed this bar. 여러분들, every time이 뜻이 뭐야? 뭐뭐 할 때마다지. 자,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돼? 쥐가 이 바를 누를 때마다, 요거를 누를 때마다 it was presented with food. 요럴 때 it을 잘 봐야 돼. it이 당연히 앞에 있는 주어 rat이야. 쥐는 present가 주다란 뜻이 있잖아. 그런데 수동태로 쓰였겠죠. 주어졌다. 쥐에게 먹을 것이 주어졌습니다. 요걸 누르면 맛있는 맛있는 간식이 딱 들어오는 거야. 자, 그리고 the rate of bar pressing was automatically recorded 했습니다. 자, rate는 비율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쥐가 막대를 누르는 그 비율, 뭐 횟수라든지 이런 것들 있지? 이런 것이 또 수동태야. was recorded. 뭐 되었다? 기록되었다라는 거지. 그지? automatically가 뭐니? 자동적으로 기록되었다. 요걸 이제 자동으로 다 기록되게 장치를 만들어 놨나 봐. 어려운 거 없죠? 자, 그 다음에 5번 문장입니다. Initially, 처음에는, initially 처음에는 the rat might press the bar accidentally. 여기까지만 할게. 쥐는 그 막대를 accidentally가 뜻이 뭐야? 우연히 눌러본 거야. 그냥 한번 눌렀을 수도 있겠지. 우연히 눌렸을지도 모른다.
Or simply, 혹은 단지, simply는 단지, 단순히 이런 말이야. Out of curiosity 했습니다. 여러분들 out of라는 단어가 필기해라. 뭐뭐 때문에라는 뜻이 있어. 호기심 때문에 그냥 눌러본 거야. 그래서 그리고 결과적으로 요거 as a consequence가 결과적으로 일부 음식을 받았을지도 모른다 그랬어. 자, 여기서 우리가 press하고 receive가 병렬 구조야. and를 중심으로 조동사 might에 연결되니까 동사 원형 쓰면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시험에 뭐가 나오느냐? 우연히, 이 단어가 되게 중요한 거야. 우연히. Accidentally는 우연인데 purposefully나 deliberately는 뭐냐면 의도적으로야. 알겠죠? 요 단어 뒤에 또 나오니까 잘 봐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 rat learned that food appeared whenever the bar was pressed and began to press it purposefully in order to be fed. 자, 우리 6번 문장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쥐는 배웠던 거야. 배웠대? 자, 뭘 배웠냐? 음식이 짜잔하고 나타났다라는 걸 배웠지. Whenever 뜻이 뭐야? 뭐뭐 할 때마다. 아, 막대가 눌러질 때마다 학습을 한 거죠. 그리고 began to press. 그것을 누르기 시작한 거야. 자, 요것도 여러분 잘 봐. 여기다 주어라고 적어. 그 다음에 learned에다 동사 1이라고 적고, 아, 요것도 이제 병렬 구조지. 그지? 자, 그래서 그것을 누르기 시작한 거야. 여기서 it이 뭔데? it. 뭘 눌렀니? 그렇죠. 바를 눌렀겠죠? 그럼 it이 의미하는 건 어딨니? bar. Bar가 단수야, 복수야? 단수네. 단수니까 it 적었겠죠. 그것을 purposefully 뜻이 뭐니? 이제 의도적으로 일부러 눌렀다라는 거죠. 일부러. 그래서 선생님은 요 단어 있잖아. 얘랑 얘랑 빈칸 넣기로 나올 수 있어. 의도적으로 누른 거야. 아니면 이걸 deliberately 하게 해도 돼. 의도적으로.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지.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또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be fed가 되게 중요한 거야. Feed, fed, fed야. Feed가 먹이를 주다야, 먹이를 받다야. 먹이를 주다지. 그럼 be fed는 먹이를 받는 거지. 자, 쥐가 먹이를 주니 받니? 받지. 그러니까 먹이를 얻기 위해서니까 be fed를 적어야지. feed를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사라질게. 7번 문장이 얘들아 엄청나게 문장이 어려워. 7번 문장이 여러분들 사실 7번 문장은 여러분들 이렇게 해봤으면 좋겠어. 요거 지금 강의를 살짝 끊었다가 여러분들 한번 읽어봐. 해석해봐. 그리고 정말 모르겠다. 이렇게 깨닫고 쌤 설명을 들으면 더 오래 기억 남을 것 같아. 그렇게 한번 해봐.
자, 일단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봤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Comparing results from rats gives the positive reinforcement of food for their bar pressing behavior with those that were not or were presented with food at different rates. 자, 쉼표 찍고, 자, 요렇게 쭉 읽었고, 여기 쉼표를 찍었잖아. 쉼표를 찍었으니까 사실 얘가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이야. 이게 분사구문이야. 자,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이걸 comparing이니까 비교했을 때 이런 뜻이야. 분사구문이니까. 자, 이해됐니? 여기까지. 쥐로부터 나온 결과를 비교했을 때. 그러니까 어떤 쥐냐? 근데 이게 gives가 아니고 이게 동사 자리가 아니야. 이걸 given으로 적어야 돼. 고쳐봐. 그러면 자, 꾸며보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를 꾸미느냐면 여기까지 가로를 쳤어. 그래서 이렇게 주어진 쥐. 자, 뭐다? 뭐가 주어졌느냐? 긍정적 강화가 주어진 쥐들이야. 자, 선생님, 긍정적 강화가 뭐예요? 강화라는 것은 뭐냐면 보상 같은 거야. 보상 같은 거. 그래서 뭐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니까 뭔가 보상이 나오더라. 요런 게 이제 강화라는 거야. 자, 여기서는 뭘로 실험을 했니? 먹을 걸로 실험을 했잖아. 그래가지고 음식이라는 긍정적 강화를 내가 뭘 했는데 음식이 나온 거야. 이렇게 보상을 받은 쥐들. 뭘 했기 때문에 그들이 스스로 bar pressing behavior, 뭐니? 바를, 막대를 누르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음식이라는 긍정적 강화를 받은 쥐들과, 자, 그럼 이 쥐들로부터 나온 결과가 있을 거 아니야, 결과. 이 결과와, 자, compare는 여러분들 compare A with B야. compare A with B라고. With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되지, 그지? 맞지? With가 들어가줘야 돼. 다시 요 with하고 compare A with B, A와 B를 비교했다. 이거를 비교했어. 뭘 비교했냐? 어떤 결과냐? That were not. 아니었던 쥐들. 즉 이런 장치를 주지 않고 그냥 먹을 걸 줬던 쥐들이지. 그렇지 않으면 were presented with food at different rates. 다른 비율로 음식이 주어졌던, 그러니까 이제 바 누르는 것과 상관없이 그냥 음식을 줬다 이 말이야. 쉽게 말하면 스키너 상자 안에서 막대를 눌렀을 때 음식을 받은 쥐들, 거기서부터 나온 어떤 결과와 그러지 않은 실험군 대조군 알잖아. 이런 쥐들의 결과들을, those가 result를 가리키는 거야. 비교했을 때 이제 it became clear that, 명확해졌다 이 말이지. 가주어 진주어야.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자, 나는 좀 사라질게. 이제 가주어 진주어인데 뭐가 명확해졌니? When food, 자, 뭐뭐 했을 때 완벽한 문장 나오죠? 음식이 나타났을 때 as a consequence of 뭐뭐의 결과로서 이 말이야. 뭐뭐의 결과로, 어떤 결과로? 쥐의 행동, 발을 누르는 행동의 결과로 음식이 나타났을 때 이것은 그 쥐가 미래에 어떻게 행동할지 미래 행동에 영향을 줄까 안 줄까? 당연히 주겠지. 당연히 미래에도 뭘 먹으려면 이걸 누르겠지. 그렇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마지막 문장에 왜 ing가 붙어서 분사구문 비교했을 때 compare A with B. those가 가리키는 건 뭐다? results가 되는 거야. 그지? 결과들. 자, 어떻니? 조금 내용이 살짝 어려웠죠. 그죠? 그래도 이제 시험에 나올 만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29번 충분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